불편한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<clears throat> 상대 입장에서는 신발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. 응? 이렇게 합자. 어. 음. 아. 생각보다 랭커들이 그 그 약간 아이 그 랭킹에 비해서는 좀 뉴비가 많아서 강력한 휘두르기 당황하긴 할 것 같은데.
맞아요. 네? 아,
<laughs> 강력한 휘두르기 좀 당황하긴 할 것 같아요. '평타 왜 안 나가?' 막 이러면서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그 경험 많은 사람들은 이게 많이 쓰이는 그 지브이지나 뭐 필드에서 생각보다 쓰이는 거라서 아는데. 일단 조이는 안 당할 것 같고 조이는 어 고인물이더라고 보니까.
네.
엠 엠디디 같은 친구들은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플레이 스타일도 플레이 스타일도 되게 저돌적이고. <clears throat>
악령 로브예요?
아 악령로 말고 강력한 휘두르기 있으면.
아, 강력한 휘두르기.
예. 친구가 감각이 되게 좋은데 의외로 이런 변수에 쪼끔 약하더라고요 보니까.
음.
<clears throat> 좀 더 먹다가 볼까요? 아니면
좀 더 먹고 보시죠.
예. 좀 더 먹으면서 보시죠.
<clears throat> 네.
슬슬. 홀해머, 홀해머랑 그레이트 해머. 주 주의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.
음. 있네. 어디로 갔을까요?
글쎄요. 제가 오늘 그 큰 흐름에 대해서는 조금 어제 조용히 할게요. <laughs> 어제 어떤 오더, 그러니까 오더가 막 두 개가 되면 아, 컨택이네요.
일단 예. 일단 그거 예 컨택이고요. 어 프로스트 그거 스태프랑 원앤온리에 근데 이거 망령 재킷이거든요, 홀리가.
네.
그 홀리 먼저 보시죠.
신발 쓰셨어요? 신발 쓰실 때, 아,
아 이거 이거 장갑 먼저 볼게요, 장갑. 예. 어 어 다행이다.
오, 신카님 그쪽으로 넘어갔다.
예 아 이거 괜찮아요.
아,
제 제 제가 그 악 악령을 밀어내서.
아,
힐러 볼게요, 힐러.
예 예 힐러 보시죠. 음 다음 턴 보면 될 것 같 음 장갑이 인스펙이 안 되는데. 어 장갑이 아 아발 좀 아 이거 조심해야 된다. 조심하세요. 어 아 아이고.
아, 원콤 당이네, 얘. 원콤이네.
아 끝까지 볼게요.
아, 저도 좀 위험함.
예.
지금 여기 거의 다 잡았어요.
아 이게 안 닿네. 아 잡았어요, 잡았어요.
다행이다.
아 아유, 아유 근데 누우셨네. 일단 살려 살려 볼게요. 아 이거 잡아야 돼.
와, 갑자기 달려와서 저렇게 하는 게 대응이 안 되네.
어디에요?
어떻게 해야 되나?
첫 처음 거는 제가 악령으로 밀었는데 두 번째 거는.